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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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오, 술수 먹는 거 봐.
응. 오. 이 사람들 봐. 오.
들어갔다.
길이 너무 험한 거 아니냐고. 오, 파리. 아, 이제 마스크 써서 후가 안 돼.
너가 홍보해주면 돈 받고 와야 되는데.
아, 힘들어. 아, 더워. 아, 더워.
아니 너 무슨 이제 출발한
아, 잠깐. 아, 그만, 그만 좀. 아, 언니 방금 좀. 아, 언니, 아, 그 다정이 방금 좀. 아, 우리 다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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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타 좀 받아줄래? 나 어깨 아프거든. 귀여워. 아이고, 내 새끼. 우리 다정이. 아, 그 기타 칠 거야? 아이고, 아이고.
나와갖고 언니 안
나 들어왔는데 이미 들어와서 얼굴 보고 왔는데?
아유.
아이고, 우리 다정이. 아이고.
3개월 정도. 아니 차라리 내가 얘기했는데 그냥 공부를 더 하든지. 아예 뭐 니네가 보내줄 거야. 뭐? 니네가 보내줄 거야. 아, 찍었어? 유튜브 만들기? 엄마 좋아하는 거 잔뜩 있네.
젓가락 내줘봐, 엄마. 심하게 나오네. 조용히 해.
아, 목소리도 들어가는 거야?
오늘 생신이라 해서
와, 감사합니다.
네, 요거는 저희 매장에서 직접 만든 비트 칵테일이에요. 다 미성년자는 아니시니까 알코올 살짝 들어간 거고요.
네네네. <laughs> 네.
오늘 우리 젊은 언니께서
네. <laughs>
환갑이시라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자, 케이크 올라왔으니까 생신 축하 노래 한번 하고요. 대신에 젊게 사시라고 젊은 언니로, 사랑하는 젊은 언니로 같이 우리 따님도 박수 크게 치면서 한번 할게요.
어머. 네. <laughs> 네.
하나, 둘, 셋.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젊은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우! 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을 잘 찾았네 아주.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그럼.
좋은 메뉴 하셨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제 지금 고기도 있어요?
메뉴 자체에 고기는 없고요. 요거 이제 식기에.
와.
대박. 어머.
직접 끓이신 것보다 맛은 덜하겠지만 청담 하나의 작은 정성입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하다.
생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눈물 날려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해요.
어머.
아유, 고맙습니다.
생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여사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마스크 끼고. 엄마, 이거 꽃길만 걸어 뽑아봐.
먹으라고 이거?
뽑으라고. 먹는 거야. 뽑아, 쭉 뽑아봐.
응. 헐.
쭉 뽑아.
오. 오.
<laughs> 많이 나온다. 엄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와. 오. 고마워. 어, 이거 뭐야? 소름 끼치는데?
고맙지?
응. 아, 이거 먹는 거 아니야, 그럼?
먹는 거야.